안녕하십니까, 꿈애홈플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강원도 평창군 대관령면 횡계리에 위치한 목조주택입니다. 밝은색 테라코트 외벽에 이중 그림자 싱글로 정갈하게 지붕을 마감하였습니다. 다용도실 쪽에 포치를 두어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주택 하단부를 파벽돌과 석재 데크로 무게감을 주어 입체감을 살렸습니다. 스포츠와 레저 생활을 즐기시는 건축주님의 세컨 하우스로 다양한 장비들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충분히 설계하였습니다. 작은 집은 소중히, 큰 집은 우아하게 꿈의 홈플랜이 짓습니다. 꿈의 홈플랜의 모든 임직원들은 상식과 원칙, 순리를 경영철학으로 삼고 있기에 고객과 직원, 협력업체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건강한 우리 집을 짓는 데 최선을 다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편안하고 안전한 공간인 집을 지난 6년간 전국 370여 채의 전원주택을 짓고 고객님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고자 합니다. 상담 진행 절차는 건축 매니저와의 전문 상담을 시작으로 계약 및 도면 확정, 착공 협의, 공사 진행, 입주 및 사후 관리를 통해서 진행됩니다. 믿고 맡겨 주십시오. 대표 매니저가 직접 상담합니다. 감사합니다.